시골의 우물, 시골의 우물.
여보세요.
태풍이 불어서 지붕이 다 날아갔어요. 한 50년 됐는데 이렇게 나무로 못 박아서 해놓은 건데, 오늘 시골에 전기도 없고 해서 용접 안 하고 무용접으로 조인트만 이용해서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. 처음 해보는 건데 그래도 이 정도면 시골 우물인데 괜찮죠? 이쪽이 밭이에요. 밭 가운데 우물이 있어서 유용하게 사용을 합니다. 예전에는 이쪽에 집도 있었는데 이렇게 둘레로 밭 가운데 여기 우물이 한 50년 넘은 것 같아요.